아니, 네 번째 줄에 뭐가 떠야 되지? 라이오슬리가 낀다 그러면은 공이 떠야겠지?
어, 어. 아, 이제 개같이 방퍼.
나 눌러야 돼, 그 말 듣고?
어, 잠깐, 깡방!
혹시 내 등에 멜리온 스티커가 붙어있으면 꼭 떼어줘.
Fuck you! 아, 아, 뭐.
이번에 치확이야. 한 번에 희망을 주는 거지. 원신은 항상 그래왔어. 봤냐?
아, 내가 안 돼, 진짜. 아니, 아유, 그래서 어, 이제 이제 뭔데? 이제 뭔데? 얘기나 해, 얘기 들어보자.
지금 원충.
엄청 떠 이제? 참 골고루 떠오르네 진짜.
어.
씨. 아, 진짜 나락 갈래 진짜. 아, 진짜 하기 싫다 진짜.
그리고 또 어떤 조언을 해줄까?
아, 야, 이거를 집비를 안 가네.
법은 어기지 마.
정말 응가 같다, 응가 같아. 와.